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볼보 엑스씨 구십 D five R라인 일 세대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에 주행거리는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roof box, 선루프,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연식 대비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이어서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쪽도 컨디션 양호하고요. 범퍼도 한번 쭉 살펴볼게요. 컨디션 보시고 다음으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림 끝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삼구 밀리미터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볼게요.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보겠습니다. 도어 쪽 전반적으로 컨디션 양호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뒤쪽 휠 전반적으로 컨디션 괜찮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사 점 일삼 밀리미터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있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삼 열 시트 접어놓은 상태고요. 삼 열 시트에서 옆에 있는 컵홀더도 사용 가능합니다. 공간 넉넉하네요. 이어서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도어 쪽 살펴보시면은 네, 컨디션 양호하고요. 사이드미러 괜찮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립니다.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팔만 팔천이백십팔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겠습니다. 핸들 보시면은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위쪽 선루프 볼게요. 보시면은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앞쪽으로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그리고 전면 유리 쪽에 하이패스 있습니다. 이어서 센터 fascia 쪽 보기 전에 보시면 후측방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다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살펴볼게요. 이 차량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다 아래쪽으로도 쭉 내려오면서 컨디션 확인해 보시면서, 그리고 이 차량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연식 대비 관리 상태 좋고 바닥에 코일 매트 깔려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시가잭도 이용 가능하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 확인합니다. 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입니다. 컨디션 쭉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볼보 엑스씨 구십 D five R라인 일 세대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